시작.
예, 안녕하세요. 알씨라이프입니다. 여러분, 독도 차량인데요. 독도 차량에 대해서 이렇게 형님께서 일반 타이어 말고도 어, 이런 겨울에는 밀자 타이어 말고 이렇게 랠리 타이어가 좋겠죠. 랠리 타이어를 가지고 이제 주행하는 거 하나나 그 다음에 드리프트 타이어로 주행하는 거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주겠습니다. 중간에 교체 시간이 걸릴까봐 제가 핸드 드릴로 준비했는데요. 이런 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그 알씨라이프 경기장이 만약 생기거나 아니면은 경기장에 빌려서 알씨라이프가 주최를 한다 그러면은 타이어를 두 가지를 이용해 가지고 교체하는 방법, 교체하는 시간, 그런 걸 다 좀 합쳐가지고 시합을 해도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천십사 년부터는 독도가 더 많이 팔릴 수 있게끔 준비를 많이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고요. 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 이천 밀리리터 사실 충전한 거랑 이번에 그 형님께서 구매하시면서 바로 히트 싱크를 장착하신다고 합니다. 모터가 뜨거워지면 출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옆에 잠깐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그 모터가 너무 자력이 세서, 자, 모터가 쳐, 쳐버렸죠. 그쵸? 웃기지 않아요? 다시 껐다가 키면은 속도가, 소리 들어보세요. 소리. 소리가 엄청나죠? 슉 소리 들리죠? 자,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여기, 자, 보세요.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스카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아, 스카이 테이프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제가 세 겹을 붙였어요. 세 겹. 그 다음에 정면을 위해서 빠지지 않을 거예요. 자, 그대로 낍니다. 자, 자, 살짝, 살짝. 자, 이렇게 안쪽에 시원하게 돌아가면서 보시죠? 가까이 소리 들리죠? 아, 돌아오면서 이게 빠지지 않게끔 해놨어요. 자, 이렇게 해놓은 거랑, 자, 그 다음에 조종기 세팅 다 됐고요. 자, 됐고, 이렇게. 자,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자, 재고 번호는 여기 인티지 걸로 했어요. 재고 번호 인티지 걸로. 자, 히트 싱크 계약이 되는 거죠. 그냥 바디 씌우고, 자, 바디 씌우고, 일반 body pin인데 또 long body pin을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서비스로 또 드렸죠. 자, 이렇게 보시고, long body pin도 있으니까요. long body pin하면 body를 핀 잊어먹고 하나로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body pin을 이용하셔가지고 이제 차가 준비가 되겠죠. 자, 그럼 제가 보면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자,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제가 주행을 먼저 하는 거는 간단한 주행을 할 거예요. 간단한 주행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드리프트 타이어를 교체하고 난 다음에 이제 차 옆에 딱 그 정지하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번 하는데 만약에 실수한다면 두 번 정도 하고 또 시작하면 세 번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그 이게 뭐 연출되는 여러분이 그 잘 되는 것만 하겠다, 저는 그런 거 원하지 않고요. 자연스럽게 실력이 있으면 실력, 없으면 없는 대로 독도 차량을 제가 홍보하고 싶고, 독도가 드리프트도 되고 랠리도 되고 투어도 된다, 드래그도 된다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차부터 보겠습니까? 예.
자, 자, 또 올라가고 다시. 아우. 자, 랠리는 또 어떤 맛이 있죠? 이런 맛이 있죠? 자, 보세요. 아, 못 들어왔어요. 다시, 자, 성공할 수 있을까요? 다시 뒤로 갔다가 한 번에 오케이.
아,
랠리 이런, 이런 맛이 있죠? 랠리 이런 맛. 자, 또 가까이 와보시겠어요? 우리 또 우리 랠리차가 또 뒤로 빠지는 것도 재미가 있겠죠? 그지? 자, 다시. 자, 내려오는 거. 자, 어떻게 보세요? 재밌어요?
네.
자, 보시고 이렇게 자, 차가 재밌게 할 수 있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연출 없이 하는 거예요, 그냥. 자, 랠리하고 드리프트 하는데, 자, 배터리가 좀 없네요. 그래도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가 이렇게 없고 드리프트 하고 싶은데 출력이 땡길 때는 드리프트 타이어를 교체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교체하느냐? 자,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교체할 때 공구를 이용해서 많이 교체하죠. 자, 공구는 이렇게 사 밀리미터 너트를 풀 때는, 너트 풀 때는 칠 밀리미터 공구를 씁니다. 칠 밀리미터. 근데 손으로 풀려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쵸? 이렇게 시간이 걸리죠. 그때는 자, 이 만약 뚜뚜뚜뚜뚜 하냐, 이렇게 막, 그, 만약에 이런 거를 이제 그 카스텐다를 했을 땐 이런 공구를 이용해가지고 이 인 일조를 하든지, 자, 시합을 막 뛰고 있어요. 열 바퀴 돌고 다음 피트가 들어올 때는 타이어를 교체됩니다. 그러면은 돌고 교체, 바로 교체하고 교체. 자, 몇 초 걸릴까요? 여러분 세어보세요.